계속 아프다가 작년 5월 30일 날 이제 쓰러져가지고 이제 그렇게 병원으로 병원으로 돌아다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생을 포기하려고까지 했는데 뭐 기치료도 받아보고 안 받아본 거 없죠. 양방 뭐 유명한 서울에서 유명한 병원은 다 거쳐봤고 그러다가 이제 또 겨우 어디 가서 치료받고 겨우 또 버티고 버티고 이러다가 이제 처음에 아픈 증세는 어지러운 게 그냥 뭐 핑핑핑핑 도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 세상에서 최고 빠른 속도로 이렇게 도는 거예요. 도르니까 눈만 감으면 그냥 가는 거야. 가는데 감을 수가 없어요. 감을 수가 없고 눈을 떠서도 어디하고 초점을 맞출 수가 없어요. 초점 맞추면 그게 더 어지러우니까. 그러면서 이제 이 머리가 막 이렇게 무슨 번개 지나가듯이 쫙쫙쫙 이렇게 막 이 손가락 굵기로 그래 하니까 감당이 안 되고 또 힘이 하나도 없어요. 말을 몇 마디 하면 다섯 마디 알았습니다. 이 마디 하면 쫙 빠져가 그냥 죽어버리고. 그리고 여기까지만 이제 다 새카맣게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석순 환자는 어지럼증하고 전신무력 증세를 보이면서 소화도 안 되고 식은땀이 많이 나고 갑자기 이렇게 힘이 쭉 빠지는 그런 증세로 이제 내원을 하셨었는데, 진찰을 해보니까 간하고 심장, 위장, 대장, 그 다음에 쓸개 이런 쪽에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일 문제가 됐던 부분이 이제 간 쪽이에요. 그래서 간이 허해졌던 것을 보해주고 또 간에 지나치게 열이 많이 몰려있는 것을 내려주는 그런 처방으로 침도 놓고 한약도 쓰고 해서 현재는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고개를 조금만 숙여도 어지러워가지고 그냥 곧바로 들어 누워야 됐는데 지금은 머리 감고 혼자 다 하실 정도니까요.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그 숨이 안 쉬어지니까 첫째는 호흡이 안 됐거든요. 어지럽고 호흡이 안 되니까 침이 감각도 없어요, 저는. 그리고 뺐다 뺐다 하는데 어느 순간에 여기가 시원해지면서 이게 정신이 돌아오더라고. 정신이 돌아오더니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 여기는 되겠다 하는 이런 자신감이 또 생기더라고. 근데 이제 말할 힘은 없고 그냥 끄떡끄떡 이렇게만 하고.
치료 과정이 이제 워낙 급하니까 오전에 한 번 맞고 오후에 한 번 맞고, 침 맞으면 침 맞는 대로 이렇게 링겔 같은 게 닝겔 맞으면 시원한 물이 들어오잖아요. 그 혈자리에서 이렇게 물, 그런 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착착착착 퍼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힘이 생기잖아요, 자꾸. 그래서 오전에 한 번 맞고 오후에 한 번 맞고. 그리고 여기 입원실이 없으니까 모텔에 가서 방 얻어놓고, 그 밤에는 한 번 더 맞으면 좋은데 원장님도 쉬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연락만 하면 언제든지 오신다고 대기, 외국도 놀러 가실 때인데 요번에 휴가 때 저 때문에 대기하고 계시더라고요. 이런 병원은 없어요. 누가 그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진짜 정성을 다하는 데가 없어요. 예전에 비교해서는 완전히 지금 20대나 마찬가지죠.
현재는 이제 침 치료를 매일 받으셨는데, 매일 오셔가지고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씩 받으셨어요. 근데 지금 이제 침 치료는 일주일에 3번으로 이제 전환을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번 주까지는 매일 맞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집에서 이제 한 번씩 하루 오시고 하루 안 오시고 그렇게 해서 일주일에 3번 정도씩 침을 맞고, 약은 조금 더 복약을 하셔야 되고요. 앞으로 제가 봤을 때 좀 빠르면 한 달, 길어도 한 두어 달 안에 거의 이제 정상으로 회복이 될 것 같습니다.